반갑습니다. 포켓몬 전도사 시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설레입니다.
자, 저희는 옛날에 한번 저희 가지고 있는 포켓몬 카드의 시세를 한번 알아봤잖아요.
그쵸.
그때는 저희가 포켓몬 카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고, 그래서 가지고 있는 카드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쵸. 그때도 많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없었죠.
네. 네, 그래도 그 영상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 많이 가져다 주셨어요. 아, 댓글 보면은 아, 저희 카드 얼마예요? 얼마예요? 물어보신 분도 많은데, 자, 이번에는 저희가 제이 회 씽우가 가진 카드의 공인샵 시세 진행해볼까 합니다.
네. 또!
지난번보다는 저희가 언박싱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많은 카드를 가지고 있고, 거기 그때는 뭐 사천 원부터 시작했지만 이번에는 만 원, 만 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오, 많이 컸다, 씽우. 네.
아, 물론 저희가 이제 좋은 카드들을 다 실드에 넣고 저희 전시장에서 진열이 돼 있는데, 그 진열되는 카드는 한 열 몇 장 밖에 안 돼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가지는 V나 브이맥스 카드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 많아졌습니다.
자랑. 자랑은 너무 이제, 뭐 자랑이에요?
네, 여러분도 지난번처럼 예, 저희 영상을 재미있게만 예, 봐주시면 됩니다.
<laughs> 참.
자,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카드의 가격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저희가 만 원부터 보잖아요. 그럼 만 원짜리 카드 저희가 두 장 가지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네크로즈마 슈퍼 레어 카드. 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V랑 브이맥스 카드 많이 많아졌지만 그래도 저희가 보는 기준이 슈퍼 레어 이상이어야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일단 슈퍼 레어만 보겠습니다.
와우. 음. 그쵸.
네크로즈마 슈퍼 레어 카드 만 원.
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만 원짜리.
네, 바로 마키라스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바로? 어, 저는 슈퍼 레어 카드 진짜 너무 좋아하고 특히 마기라스하고 레크로즈마는, 네크로즈마는 생각보다 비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높진 않아요.
네. <laughs> 옛날에 첫 번째 영상에서 만 원만 나와도 환호를 했던 그 시절인데, 이제 만 원인데도 뭐 생각보다 좀 싸네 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응. 그니까. 그니까.
자, 다음 만 이천 원짜리 카드, 바로 반디나 서포트 카드입니다.
다음은 오, 바로 와우.
네, 반디나 서포트 카드는 저희가 처음에 일격 마스터하고 영격 마스터 카드 처음에 출시할 때 이게 공인샵에서 promo 카드로 주던 카드입니다.
어, 어.
그래서 이 카드 어떻게 보면 한정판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응.
만 이천 원은 지금은 공인샵에서 판매하는 가격이지만 한정판이다 보니까 시간 가면 갈수록 가격은 올라갈 예정입니다.
응. 더 올라. 그러니까 보니까 시세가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다음 저희가 소개했던 카드였죠.
다음은 그쵸.
만 이천 원짜리 또 다른 카드입니다.
바로
바로 피카츄 브이맥스 카드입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 피카츄 브이맥스 한번 얘기했었는데 얼마였죠?
그쵸. 그때 팔천 원이었어요.
아, 그때 팔천 원이었어요?
오, 근데 그 사이에 사천 원이 오른 거예요.
어, 한 오 개월 만에 네, 사천 원 올라갔습니다.
어, 그쵸. 어.
피카츄 브이맥스 카드는 네, 좋아요.
<laughs>
다음 또 만 이천 원짜리가 있죠.
요거는 저희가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게 이게 되게 활용이 높다고 유명해가지고.
맞아요. 어, 그때 무한정 패키지가 이게 거기서 나온 카드들은 배틀에서 되게 유리하다고 소문이 이제 퍼져가지고 무한정 한대 인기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음. 어. 음.
네.
바로 그 카드가 뭐죠?
무한 다이노입니다.
무한 다이노.
네.
와우.
자, 무한 다이노 브이맥스하고 무한 다이노 V인데 일단 무한 다이노 브이맥스가 지금 만 이천 원입니다.
음. 음. 오.
무한 다이노 V 카드 같은 경우에는 육천 원 밖에 안 하지만 이게 사실 샤이닝스타 카드에 나오기 전에 많이 비쌌었어요.
음, 음. 육천 원. 그치. 아, 오히려 가격이 이건 떨어진 건가?
맞아요. 거기서 더 가치가 높은 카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옛날에 인기 카드들은 조금 떨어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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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도 요즘에 찾아봤거든요. 근데 샤이니스타 그 패키지를 찾는 게 거의 다 웬만한 데서 다 품절이더라고.
맞아요. 사람들은 역시 예쁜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어. <laughs> 그래서 제 생각엔 무한 다이노도 왠지 곧 다시 시세가 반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만 사천 원.
오.
네, 첫 번째 바로 이번 소드 실드에서 나오는 전설 포켓몬이죠.
음. 그쵸?
자시안 V 카드입니다.
오, 자시안 V 카드.
네.
근데 자시안이랑 같이 필적하는 또 다른 카드가 있잖아요.
자마젠타.
어, 자마젠타랑 가격 차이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자시안 카드는 만 사천 원, 자마젠타가 육천 원입니다.
음. 에? 두 배 넘게 차이 나네?
네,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아, 뭐, 물론 저도 이제 언박싱 하면서 느낀 건데 자마젠타 조금 더 많이 나오긴 해요.
이거 뭐야? 음. 음. 아, 그래요? 내 생각에는 자시안이 좀 더 인기가 많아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
자시안은 여태까지 저는 한 장 나오고 자마젠타는 한 세 장 나왔습니다.
음. 아, 진짜?
네네네. 자, 다음 바로 만 팔천 원짜리.
자, 다음. 바로 지난번 영상에서 제일 최고가, 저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최고가를 찍었던 바로 채두입니다.
네, 채두 카드. 저희 저번 영상에서 마지막에 소리 지르는 첫 번째 인물 풀스크린 서포트 카드였어요.
그쵸?
네, 이번에 가격은 보니까 만 팔천 원입니다.
네, 똑같아요. 지난번이랑.
아, 아, 오케이. 다음에는 이만 이천 원짜리 카드가 이, 이제 생겼습니다.
와, 우리가 이제 처음으로 이만 원대 카드를 갖게 된 건가?
이만 이천 원짜리 카드 바로 이번 샤이닝스타에서 나온 라프라스 이로치 카드입니다.
어? 와우!
네,
이게 이로치라서 가격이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로치 카드 보편적으로 비싸요.
응. 오.
네, 다음, 예, 이로치 카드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이로치.
근데 가격은 라프라스보다 이천 원 더 비쌉니다.
오, 그래요.
네, 이만 사천 원짜리 바로 코르벳 V 카드입니다.
와우, 크로벳 V!
네, 이것도 이로치 카드인데, 아, 저희 옛날에 찍은 영상에서 제가 몰래 패키지 하나 사는데 주설이한테 들켜가지고 그 패키지에서 나온 카드입니다.
응. 응. 아, 아, 아. 거기서 나왔다? 아, 어, 그래도 잘 샀네.
아, 네. 자, 다음 이만 오천 원짜리 한 장입니다.
아, 이만 오천 원! 그런 패키지 몇 개를 사도 되는 그런 하나 정도는 이렇게 커버해주는 바로 로즈 카드입니다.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로즈 어, 풀스크린 서포트 카드입니다.
아.
자, 처음에는 막 로즈 나왔을 때 이것도 샤이니스타에서 나왔어요.
와, 음. 아, 맞아, 맞아요.
네, 역시 샤이니스타가 짱이에요.
그러니까 샤이니스타가 오만 원 팩이었지만 오, 값어치가 그 이상이었어요.
음. 네, 맞아요. 네, 로즈 카드가 제가 처음에 알아봤을 때 한 이만 원이었거든요.
그래?
예, 예, 예. 이것도 조금 변동이 있었네요. 아, 이만 오천 원.
어, 그 사이에 오천 원이 더 뛰네.
네, 그러네요.
오, 괜찮네.
네.
이제 카드 세 개 남았는데요.
네, 세 장밖에 안 나왔지만 그래도 이제 값어치 갑자기 많이 올라갔습니다. 일단 삼만 원짜리 네, 카드 바로 두송, 네, 두송 풀스크린 서포트 카드입니다.
삼만 원! 짜잔! 두송! 와. 와. 보니까 서포트 풀 스크린이 가격대가 웬만큼 다 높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거 실제 거래할 때도 가격은 일반 포켓몬 카드보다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음, 아, 그리고 이게 장식용으로도 아주 괜찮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 두송 삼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두 장 남았는데,
바로 오만 원짜리!
네.
어? 와, 이거 하나가 샤이니스타 패키지 하나입니다.
네, 바로 코르니의 기합입니다.
헉!
네, 이거 이, 오만 원인데 솔직히 저는 왜 오만 원인지 모르겠습니다.
와. 어, 왜요?
아, 똑같은 풀 스크린인데 이 가치가 왜 그렇게 올라가는지, 왜 이거에,
음. 왜냐면 내가 생각했을 땐 이거는 연격 카드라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래요?
응, 연격. 응.
뭐 그렇다 칩시다. 아무튼 좀 비싸면 비쌀수록 불안해집니다.
<laughs> 뭐야?
<laughs> 진짜. 아우. 아무튼 이제 마지막 대망의 카드 있죠. 이것도 아, 여러분 다 알고 있죠.
아! 맞아, 여러분들이 음.
요즘 제일 핫한 카드고 제일 비싼 카드죠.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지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네,
왜냐면 저희가 워낙에 소리를 질렀고 그것도 어, 그것도 그리고 조회수도 꽤 많이 잘 나왔기 때문에.
무릎 꿇었잖아요, 제가. 네, 네. 십칠만 원짜리 바로
대박.
리자몽 이로치 카드입니다.
오,
네, 이게 카드 처음에 출시할 때 이십오만 원이었습니다.
그쵸. 와, 아, 오, 많이 떨어졌네, 그러면.
네, 이게 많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도 십칠만 원이라는 거금을 내서 이제 구매하셔야 되는 카드입니다.
와, 아직도 가치가 여전히 높네요.
네, 이거 근데 또 떨어질까봐 좀 걱정이네. <laughs>
왜 그렇게 생산이 많이 되나?
리자몽 카드는 V, 브이맥스랑 V 카드 둘 다 가치가 높은 카드로 예, 유명하죠.
응.
그래서 여러분 혹시 리자몽 카드 가지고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와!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리자몽 자체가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그쵸. 리자몽 원래는 일 세대부터 나오는 인기 포켓몬이고 지금까지 계속 인기가 떨어지진 않, 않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똑같은 이로치인데도 가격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거예요.
맞아요. 아, 사람들의 선호도도 어느 정도 가격에 영향이 있구나.
네네. 반영이 되죠.
음.
네네네. 오늘은 일단 저희가 집에서 진열되어 있는 카드 위주로 한번 가격을 알아봤습니다.
와우.
네, 저희 나중에도 좋은 카드 나오면은 이제 체크하면서 여러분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와.
저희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잊지 마세요.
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